네, 오늘 시간은 맥쿼리인프라 유상증자를 좀 간단하게 그리고 핵심적인 내용 위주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는데요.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것보다 좀 핵심적으로 네 가지만 짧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유상증자를 왜 하는지, 그리고 두 번째는 맥쿼리인프라는 왜 이런 유상증자를 자꾸 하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맥쿼리인프라를 투자할 때 이번 유상증자로 인해서 나한테 어떤 이득이 있을지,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득이 있어야지 투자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 앞으로의 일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유상증자를 왜 하느냐? 회사에 돈이 없기 때문에 합니다. 돈이 없어서 유상증자를 하는 거고요. 그렇다면 맥쿼리인프라는 왜 회사에 돈이 없을까요? 맥쿼리인프라 같은 경우는 수익금의 대다수 한 90% 정도로 알고 있는데 90% 정도는 배당금을 주기 때문에 회사가 신규 사업을 할 때 돈이 필요해서 유상증자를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5천억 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기존 주주들한테 돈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렇게 유상증자를 하는 건데요. 그렇다면은 내가 투자자 입장에서 새롭게 투자하는 거에 기존의 맥쿼리인프라의 수익성이 더 높아야 되겠죠. 보통 배당 수익률이 한 6% 정도 나오는데 그 투자 수익이 최소한 6%보다 훨씬 높아야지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고 앞으로의 배당금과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데이터 센터에 투자를 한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를 참여하고 기존보다 조금 EPS, 주당 수익률이라고 하죠. EPS가 조금씩 떨어지고 있긴 한데 한 분기, 두 분기 정도는 더 보고 혹시나 계속 EPS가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투자 비중을 줄이겠지만 아직까지는 맥쿼리인프라를 지속적으로 모아갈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세 번째, 네 번째가 가장 중요하겠죠. 얼마나 나한테 도움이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주가입니다. 주가 대비 배당금을 배당 수익률이라고 하고 주가가 올라야지 나의 시세 차익에 대해서 수익을 거둘 수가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때문에 내가 이왕이면은 좀 싸게 유상증자를 참여를 해야 되겠죠. 맥쿼리 인프라에서도 기존 주주들한테 먼저 기회를 주는 겁니다. 지금 시장에 나와 있는 가격보다 한 3% 정도 싸게 줄 테니까 유상증자 나한테 돈을 투자를 해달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가격을 정하는 게 중요하겠죠. 상당히 좀 복잡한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는 지금 책을 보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하고 똑같습니다. 먼저 모집가액 산정 방식은 그러니까 이사회라고 해서 의사결정을 하기 직전에 5천억을 필요한데 유상증자 회의를 할 때 기준이 되는 가격이다 라고 해서 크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발행가액이 중요합니다. 이게 우리한테 실질적으로 얼마나 싸게 매일매일 주가가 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가격으로 우리가 유상증자를 받을 수 있는 가격을 정하는 게 바로 발행가액입니다.
그래서 1차 발행가액과 2차 발행가액이 있습니다. 1차 발행가액은 나왔죠. 11,157원입니다. 근데 그때 1차 발행가액이 나오는 8월 23일 날 가격이 11,940원이었습니다. 그거보다 훨씬 싸죠. 그러니까 이때 당시 뭐 물론 앞으로도 주가는 변하고 흐름은 바뀌겠지만 이때 1차 발행가액인 8월 23일 날 시장 가격이 11,940원인데 그거보다 우리는 2.8% 싸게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참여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우리한테 먼저 일반 시장에서 사는 것보다 좀 싸게 줄게 라고 해서 11,570원에 주는데, 요게 그냥 하나만 가격을 하면은 가격이 왜곡이 될 수가 있겠죠. 그때 시장 상황이나 그래서 좀 기간을 떨어뜨려서 1차 발행가액과 2차 발행가액을 하는데요. 2차 발행가액 날짜는 9월 30일에 가격과 8월 23일의 가격 중에서 싼 가격, 1차 발행가액과 2차 발행가액 중에 작은 가격, 더 낮으면 낮을수록 우리한테 좋겠죠. 왜 그러냐, 싸게 주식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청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존 주주들, 유상증자를 참여하는 주주들 입장에서 싸게 사는 게 좋다, 싸게 발행가액이 나오는 게 좋다라고 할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좀 어렵습니다. 뭐 max하고서 기존 주가 60%라고 나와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만약에 주가가 최근에 급등하는 경우를 위해서 이렇게 요런 기준도 하나 놨는데, 요런 경우는 거의 없다. 진짜 막 20%, 30% 급등하지 않는다면은 요건 해당이 되지 않고, 보통 1차 발행가액과 2차 발행가액 중에서 작은 가격으로 하는데요. 1차 발행가격일 때 11,940원인데 오늘 주가가 얼마인가요? 11,740원이네요. 네, 최근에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제 입장에서는 오히려 나쁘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9월 30일 날까지 주가가 더 떨어진 다음에 그 더 싸게 우리가 청약을 받으면 우리한테 더 이득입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는 지금 9월 분기말 배당주를 모으고 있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맥쿼리 인프라를. 근데 9월 26일에 배당 기준일이 지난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면은 저는 추가적으로 맥쿼리 인프라의 비중을 늘릴 계획입니다. 왜 그러냐? 주가가 싸기 때문에 그렇다 라고 해서 보실 때 가장 중요한 게 우리는 기존 주주들한테 먼저 기회를 주는데 좀 더 싸게 살 수가 있는 기회를 준다. 그리고 그 싸게 받을 수 있는 기준은 1차 발행가액과 2차 발행가액 중에 더 낮은 가격으로 된다. 그래서 만약에 시장 가격이 지금 현재 11,700원, 800원 요 정도 선에서 정해진다고 하면은 더 우리는 싸게 한 11,400원이나 300원 정도로 싸게 주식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를 참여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는데요. 9월 30일 날 이제 2차 발행가액이 정해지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가격이 얼마가 될지 알 수가 있겠죠. 그걸 공시를 하는데 다음날 공시를 하게 돼 있는데 10월 1일 날이 임시 공휴일이기 때문에 하루 뒤인 10월 2일 날 공시를 하는데 우리는 그날 종가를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죠. 공시를 안 해도. 그리고 10월 7일부터 8일까지는 기존 주주들한테, 근데 혹시 더 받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은 최대 200%까지 청약을 한 다음에 남는 돈은 돌려줄게 라고 해서 초과 청약을 200%까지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약에 구주주들이 청약을 했는데 미달이 된다. 일반인들한테까지 기회를 주는 거죠. 그래서 보통 회사들 입장에서도 남한테 좋은 사업이 있다 라고 하면은 새로운 사람을 끼워주기가 싫지 않습니까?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주주들 입장에서는 아, 맥쿼리인프라가 투자하는 거가 잘 될 것 같아 라고 하면은 새로운 사람을 끼워서 너도 돈 내서 같이 주식 참여해 라고 하겠습니까? 당연히 안 하겠죠. 우리가 돈을 더 내서 우리가 그 수익을, 배당 수익을 더 가져가자 라고 하겠죠. 그리고 만약에 청약금을 더 내 200%를 냈는데 나머지 금을 돌려받겠죠. 그리고 이번 유상증자는 이렇게 청약 결과를 받은 다음에 10월 25일부터 신주, 그러니까 유상증자된 새로운 주식이 상장돼서 거래를 할 수가 있게 된다. 그래서 이때 거래될 때 여러분들이 주가가 많이 떨어질 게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요. 근데 지난번도 그렇고 지지난번도 그렇고 오히려 주식이 유상증자가 끝나고 나면은 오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왜? 미래의 주식이기 때문에 알 수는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판단하시고 과거의 데이터도 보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맥쿼리인프라 같은 경우는 배당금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배당 수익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매력이 더 생깁니다. 하방 경직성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새로운 사업에서 돈을 번다는 확신만 있으면 떨어지면 오히려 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차 발행가액 전까지 주가가 더 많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좀 더 싼 가격으로 유상증자 청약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좀 좋을 수도 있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맥쿼리인프라의 유상증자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